보통 10월 16일 이후부터 채권 거래가 이제 법이 바뀌게 되면서, 네,
음. 그 채권 대출이 어렵다고 제가 들어가지고.
네.
그게 저희 이제 유동화 업계에서는 그게 가장 큰 화두입니다. 꼭 안 좋지만은 않아요.
경쟁자가 그만큼 줄어들 수도 있고.
그렇지. 경쟁자들이 기존에는 10%만 넣고 거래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었는데, 이 친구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 10억을 가지고 있으면 10개 채권을 투자할 수 있었다가 이제는 3, 4개밖에 투자가 안 되면서 이제 뭐 물리적으로 취급할 수 있는 건들이 줄어들고, 총알을 잘 비축해서 우리가 잘 안고 가야죠. 상당히 부담스러운 곳이죠.
대표님한테는 어울려요.
아, 저한테요?
네.
<clears throat>
한번 앉아볼까?
아니, 저기 앉아요.
아니, 아니요.
김에 변경돼가지고.
네, 맞습니다. 그게
근질권 대출 비율이 낮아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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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맞죠? 예, 그거예요.
그래서 웬만한 대부 업체들이 자력이 제한적이라서 아마 지금은 10%만 내고 거래를 할 수가 있잖아요.
그것 때문에 혹시. 아, 네.
근데 그게 이제 법이 바뀌게 되면 근저당권부근질권 한도가 75, 최대 75%이기 때문에 25% equity와 경매 진행되는 동안에 근질권 이자 비용 해서 통상 한 2.5배 정도는 더 들어갈 겁니다.
예. 예, 맞아요. 예, 예. 예, 예.
비용이.
아, 그래서 그게 연말에도 그게 좀 여유가 예, 한지 저희가 지금 세 번 또 진행하는 게 있거든요.
예. 매입이 가능한지. 아,
네네.
예, 그래서 그거 하나는 뭐 저희가 그냥 갖고 가고 싶은데 모르겠어요.
음,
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한 LTV가 좀 너무 낮게 나간 게 하나 있어갖고 예,
음, 네. 아, 그럼,
아, 그것만 주셔도 되는데.
예. 같이 껴서 <laughs> 예, 예.
네, 같이 껴서. 그러면 세 개 묶어서 주시면 저희가 평가팀이 있어서 거기 평가해서 저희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음. 그래서 뭐 저희도 원래 하던 데가 좀 있어갖고 거기
네네.
아, 네네.
우선은 같이는 드릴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근데 거기도 좀 여기는 좀 빠르게 진행하시는 것 같아갖고
네, 맞습니다.
전 그런 편입니다.
예, 좀 하거든요.
저희는 시원하게,
예,
<laughs>
깔끔하게.
예.
법이 바뀌는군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좀 서둘러야 돼요.
그래요? 계속 좋은 건가요?
운이 좋은 거죠.
저도 그래서 10월 가기 전에 저도 최대한 빨리 많이 담아보려고 저도 많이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그렇고 10월 16일.
네. 10월 말 기준, 16일 기준이에요.
네. 근데 좀 그 전에 미리 해야 되니까
그런데 이게 생각을 <clears throat> 꼭 안 좋지만은 않아요.
경쟁자가 그만큼 줄어들 수도 있고.
그렇지. 경쟁자들이 기존에는 10%만 넣고 거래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었는데, 이 친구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 10억을 가지고 있으면 10개 채권을 투자할 수 있었다가 이제는 3, 4개밖에 투자가 안 되면서 이제 뭐 물리적으로 취급할 수 있는 건들이 줄어들고, 총알을 잘 비축해서 우리가 잘 안고 가야죠. 상당히 부담스러운 곳이죠.
대표님한테는 어울려요.
아, 저한테요?
네.
<clears throat>
한번 앉아볼까?
아니, 저기 앉아야
아니, 아니야. 아니, 아니야. 제가 민법상에 물권하고 채권 두 개가 정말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렸는데, 오늘은 물권을 계약하는 날일까요?
네, 네.
채권을 계약하는 날이에요?
채권을 계약하는.
어떻게 하셨대 또 똑똑하다. 그러면 채권을 우리가 양수받기 위한 계약이니까 그 계약을 무슨 계약이라 부를까요? 채권 양수도 계약, 양도 양수 계약이라고 하죠. 그걸 세 글자로 줄여서 양수도라 그래요.
그 계약금은 금일 지급되는 거죠.
오늘, 예, 그렇게 하죠.
네.
10%하고 잔금이 9월 30일 날 하는 걸로 해가지고.
네.
보통 10월 16일 이후부터 채권 거래가 이제 법이 바뀌게 되면서, 네,
음, 그 질권 대출이 어렵다고 제가 들어가지고.
네.
그게 저희 이제 유동화 업계에서는 그게 가장 큰 화두입니다.
예,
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투자되어야 될 그 자본, 자력이 거의 한 3배 정도는 더 필요하게 돼서 아마 영세한 업체들은 아마 어렵지 않겠나 생각이 드네요.
예, 예, 예,
그 잔금 때는 어느 분이 오시는 거죠? 법무사분 오시나요?
네, 법무사가 내방에서 네, 근저당권 이전하고 네,
법무사 오시는 거죠? 네. 서류.
예,
저희 투자자분들 이제 후순위 근질권 설정 들어가게 될 거고요.
예,
근질권은 총 두 가지 형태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하나는 본권 채권을 양도함에 있어의 90% 정도 저희가 조달하는 거고, 그거는 이제 투자자분들의 자력으로 들어가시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2순위 근질권 형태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.
네. 이렇게 NPL 거래하시려고 투자자분들하고 같이 오신 경우가 처음이죠, 저희가.
없습니다. 처음입니다.
네. 소개 좀 시켜주십시오.
근데 아 거기서 좀 할 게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도 좀 예.
<laughs> 네. 네, 저희를 좀 네, 잘하더라.
<laughs> 음, 음.
사람들이 진정성이 있더라. 한마디만 해주시면서 소개를 좀 해주시면 저희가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제가
네. 저희가 처음에 이렇게 영업까지는 아니고 그냥 지나가면서 인사드리는 게 일반 다른 대부업 하시는 분들은 통상적이지 않다고 참 많이 부담스러우셨죠.
그렇죠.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은 채권을 이렇게 넘긴 게 거의 없어요.
아, <laughs> 부담.
저희도 근데 공매권이 있긴 있는데 그것도 좀 공매는 좀 매각권이 쉽지가 않아가지고
저희 쪽에 물건 한번 자주 주시면 이제 소유권을 목적으로 하시는 투자자분들도 계셔서 그렇게 해서 저희가 공매 입찰하는 방식으로 거래를 또 많이 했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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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일단 저희도 나중에 한번 예,
네네.
네네, 한번 보내주시면은, 혹시 또 저희도 이제 뭐 맞출 수 있으면은, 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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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희 부수 서류들은 그러면 지금 주시는 건가요?
아, 그 저희가 드리는 소리요. 예, 네, 지금 드릴게요.
네네. 아니, 네네.
아, 네네.
근데
등기하고 인감하고 드릴게요.
예, 맞습니다. 네.
보통 그 전에는 그 뭐야 잔금 때 법무사모님 챙겨가셨던 것 같은데 그거 하고 저희 법인인감하고
아, 론파일 전체 말씀인가요? 네. 아,
예,
그때 뭐 이렇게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 접수가 편하신 대로 하세요.
일단 채권 양수도, 예, 채권 양수도 계약서는 이 양수도 계약서의 효력을 위해서 별도로 저희가 받아가는 거고, 론파일을 들고 잔금 칠 때 그건 이제 근저당권 이전, 예, 물건 변동으로 받아가는 거고, 이거는 채권 변동으로 받아가는 거예요.
이전 예, 맞아요. 네, 아, 그죠?
예, 예.
예. 아니, 근데 같이 주셔도 됩니다.
아, 지금 드릴게요.
네.
좀 그건 여기 서류니까
네. 사업자 등록증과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, 인감 증명서.
네, 법인인가요? 네.
두 부씩 해야
네네. 아니, 한 분씩, 두 분씩 주셔야 돼요. 각각. 예.
네, 각각 두 부씩.
네. 자, 그거 주시고, 네, 감사합니다.
음,
이게 한 부고, 그 다음에, 그렇지, 따로따로 보내주세요.
음, 이렇게 음.
네.
어, 도장 한 번만 좀.
아, 네.
예,
아니, 이거 그냥 내가 할까?
어, 그게 나은 것 같아요. 어차피 처음 가서.
자, 그러면
예,
저희가 잔금까지 잘 정리해서 좋은 거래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어, 그죠.
나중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.